영국에서 가장 로맨틱했고 매력적이었던 리젠시 시대를 배경으로 한 넷플릭스 드라마 브리저튼은 당시 화려했던 영국의 귀족 사회를 낭만적으로 묘사했는데요. 드라마 속 배경이 되는 천팔백 년대 초 런던에서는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상징하는 특별한 시즌이 있었습니다. 소셜 시즌이라 불리는 이 사교 시즌은 매년 봄과 여름에 무도회와 저녁 파티, 자선행사 등 상류층의 연례 행사들이 개최되는 기간을 말합니다. 이 전통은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에 발전했으며 십구 세기에 이르러 그 절정을 맞이했죠. 사교 시즌은 의회 개회 시기와 맞물려 진행되었는데요. 이는 정치활동을 위해 왕실과 시골 영지에 머물던 귀족들이 런던으로 모이는 시기와 겹쳤기 때문입니다. 주로 크리스마스 이후에 시작되어 여름인 유월 말까지 이어졌으나 일부 기록에 따르면 의회의 부활절 휴회 기간에 시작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사교 시즌의 하이라이트라 손꼽히는 오페라는 가장 세련된 오락의 정점으로 여겨졌습니다. 오페라에 참석하는 것은 자신의 부와 패션 감각을 뽐낼 수 있는 것에 큰 의미가 있었죠. 이에 대해 브이앤에이 박물관은 오페라 박스를 임대하는 것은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상징이었고 귀족들이 들고 다닌 부채는 실용적인 용도뿐만 아니라 다른 참석자들을 관찰하는 유용한 도구였다고 설명합니다. 슬로니 매거진에 따르면 현대에는 삼월에 열리는 첼트넘 페스티벌을 시작으로 보트레이스, 첼시 플라워쇼, 로열 에스콧, 윔블던 등이 시즌 동안 개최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로열 에스콧은 앤여왕 시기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가장 잘 알려진 전통 중 하나죠. 오페라와 함께 주요 행사로 손꼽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데뷔탕트 볼인데요. 데뷔탕트 볼은 귀족 가문의 영애들과 부유한 집안의 젊은 여성들이 군주 앞에서 절을 올리며 자신을 소개하고 공식적으로 사회에 데뷔하는 전통적인 행사입니다. 데뷔탕트라는 용어는 프랑스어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나이에 이른 젊은 여성들을 의미합니다. 데뷔탕트 볼을 통해 사교계에 입문한 이들은 사교 시즌 동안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며 다른 상류층의 젊은 여성들과 우정을 쌓고 동시에 부유하고 유력한 가문의 배우자를 만날 기회를 얻었습니다. 최초의 데뷔탕트 볼은 천칠백팔십 년 샬럿 왕비가 주관한 샬럿 왕비의 무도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무도회는 단순히 왕비의 생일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자선기금을 모으기 위한 행사로도 활용되었습니다. 샬럿 왕비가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이 무도회는 상류층 영애들이 사교계에 데뷔하는 상징적인 전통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십 세기 중반까지 영국 사교 시즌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사실 귀족 가문의 영애를 군주에게 소개하는 전통은 엘리자베스 일 세의 통치 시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가 자신의 시녀를 명망 있는 가문 출신의 여성들 중에 선택한 것에서 이러한 전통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관습은 점차 공식화되며 데뷔탕트 볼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데뷔탕트들은 사교 시즌 동안 각 행사에 맞는 드레스들을 철저히 준비해야 했는데요. 예를 들어 오월에 열리는 샬럿 왕비의 무도회에서는 흰색 드레스가 필수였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재위 시절에 데뷔탕트를 치렀던 피오나 메카시는 당시 드레스 코드는 정교하게 제작된 긴 흰색 궁정 드레스와 십 피트 길이의 트레인, 신비로운 흰색 베일, 타조기 털로 장식된 머리 장식 그리고 팔꿈치 길이의 흰 장갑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의상뿐만 아니라 데뷔탕트들은 사교 시즌이 시작되기 몇 달 전부터 외국어와 춤, 품위 있는 태도, 그리고 군주 앞에서 절하는 기술을 완벽히 익혀야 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는 데뷔탕트의 기준이 점차 확대되었는데요. 제임스 호그가 천팔백오십구 년에 저술한 예절서 The Habits of Good Society에 따르면 데뷔탕트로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귀족뿐만 아니라 군사, 성직자, 그리고 전문의사, 법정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 가정의 딸들로 확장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반 의사와 사무변호사, 상인이나 사업가 같은 상업계층의 가정은 배제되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데뷔탕트 무대에 설 수 있는 계층은 점차 넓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회적 배경에 대한 기준이 점차 유연해지고 전통적인 상류층의 독점적 성격이 완화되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죠. 또한 이 시기에는 나이 어린 미혼 여성들뿐만 아니라 데뷔탕트를 치르지 않은 나이 많은 여성이나 기혼 여성도 궁정에 소개될 수 있었습니다. 상류층 젊은 여성들이 데뷔탕트를 통해 사회에 진출하는 관습은 곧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과 이십 세기 초에는 미국의 부유한 상속녀들이 영국 궁정에 소개되는 것을 하나의 꿈으로 여겼습니다. 이는 독립적인 재산을 가진 아내를 찾던 영국 귀족들과의 만남을 기대했기 때문인데요. 당시 궁정에 소개된 경험이 있는 여성만이 다른 데뷔탕트를 추천할 수 있는 관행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작위를 가진 귀족 여성들 중에서도 재정적 어려움을 겪던 이들은 대서양 건너의 부유한 가문들로부터 금전을 받고 데뷔탕트를 주선해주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사교 시즌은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귀족 가문들이 런던 맨션을 유지하기 어려워지면서 독점적인 행사를 지속하는 것이 힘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궁정에서의 데뷔탕트 볼이 중단되었지만 샬럿 왕비의 무도회는 여전히 진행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음식과 음료 부족 그리고 배급제도로 인해 참석자들이 직접 음식을 가져와야 하는 상황도 있었죠. 엘리자베스 이 세 즉위 후 여왕은 왕실의 현대화에 주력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혔습니다. 왕실 행사는 다양한 사회계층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되었습니다. 동시에 상류층 가문의 젊은 여성들만을 궁정에서 소개하는 전통은 점차 시대에 맞지 않는 관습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죠. 사실 전쟁 이전에도 데뷔탕트 볼과 사교 시즌에 대한 비판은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데뷔탕트들은 무도회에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며 긴 시간 동안 음식이나 음료 없이 버텨야 했고 날씨와 관계없이 외투를 대기 중인 차나 마차에 두고 행사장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데뷔탕트를 준비하는 여성들과 그 가족들에게 고역이 될 수 있었죠.
게다가 사교 시즌은 막대한 비용이 드는 행사였는데요. 이것은 영지를 소유한 많은 귀족들이 시골 저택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궁정에서의 데뷔탕트볼이 폐지되고 천구백칠십육 년 샬럿 왕비의 무도회가 마지막으로 열리면서 빅토리아 여왕 시대부터 이어져온 가든파티가 점점 더 중요한 왕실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든파티는 왕실이 다양한 계층의 남녀와 소통할 수 있는 장으로 활용되었죠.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샬럿 왕비의 무도회는 전 데뷔탕트였던 제니 할람 필에 의해 부활했습니다. 현대 샬럿 왕비의 무도회는 군주 대신 생일 케이크에 저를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다양한 자선단체를 위한 기금 마련의 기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 무도회는 상류층 독점적 행사가 아니라 자선 활동과 전통 유지를 목적으로 열리며 새로운 시대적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사교 시즌의 전통은 과거의 유물처럼 보일 수 있지만 여전히 국제 상류층을 중심으로 한 네트워킹과 미래 경력 구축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이 전통은 과거의 관습과 현대적인 목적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세대에게 중요한 사회적 경험과 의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